게임은 라미월드 라하 라미월드 채널입니다. 어릴적 추억의 영화면 고스터버스터즈가 있었죠. 유령 퇴치가 주목적인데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고스터버스터 느낌이 나지만 엄밀히 말하면 오물버스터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네요. 2021년에 엑스박스와 윈도우 10 독점으로 출시한 더 건크라는 게임입니다. 그런데 올해 스팀으로도 최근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내용은 우주 떠돌이 듀오 라니와 동료가 우연히 생명이 존재하는 행성을 발견하며 그곳의 비밀을 밝혀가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건크는 기생충과 같은 존재로 행성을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라니는 파워 글러브로 그 건크를 제거하며 행성을 정화시키고 주변에 다양한 특성을 가진 식물들을 활용해 모험을 시작합니다. SF 어드벤처 게임이라서 파워 글러브를 업그레이드하며 행성을 탐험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퍼즐 요소들이 있는데 주변 오브젝트를 적극 활용하면 무난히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엑스박스 시리즈X에 최적화된 만큼 컨트롤러 조작감이 상당히 좋고 적절한 신비감에 궁금증을 자아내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벙크를 마치 진공청소기처럼 쭉쭉 빨아들여서 주변을 정화하는 느낌도 좋고 정화가 되면 활용할 수 있는 오브젝트들이 해방됩니다. 종종 식물이나 외계 생물체들의 공격도 있어서 파워 글러브로 처리를 하고 모은 자원들로 장비를 업그레이드하면 몇 가지 기능들도 추가가 됩니다. 플레이 타임은 5시간이면 엔딩이 가능합니다. 저도 하루 만에 엔딩을 받고 길이 복잡하지 않은 선형적인 구조라서 막히는 부분은 딱히 없을 겁니다. 다만, 나무 줄기로 된 쇼컷이 있으니까 이런 걸잘 확인해서 미리 열어두면 왔던 길을 다시 가는 시간을 줄일 수 있을 겁니다. 안 한글이라서 아쉬움은 있지만 가볍게 즐길 게임으로는 충분합니다. 엑스박스에서는 게임 패스로 풀린 만큼 플레이 해보고 싶다면 이번 양속에 나오는 몇몇 장면들을 참고하면 퍼즐을 푸는데 여러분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즐거운 게이머 라이프 되세요. 동물 어디 갔디? 애니멀 어디 갔디? 나 이게 폭탄인 줄 알았거든. 이거 던져 가지고 맞추면 뭐가 뻥. 어디다 볼까 여기다? 오! <목소리> <목소리> 어! <목소리> 박수. 네, 그냥 <목소리> 이거구나. 찾았다. <목소리> 오, 이거네. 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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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시박하다 <목소리> <목소리> e i e 뭔가 약간 정화하는 느낌이야. 이거 봐요. 맞네. 정화하는 거네. 안녕. 인간말 알아 들을 리가 없지. 넌 저기다. e <목소리> 지성체. 와, 나 업그레이드 해지는 거 엄청 많아. Keep thermal accelerator on my workbench and I think I should be able to modify the glove. 오케이. 업그레이드 한번 해 봐야 되겠네. Finally. <목소리> You should find a good spot for putting down a signal beacon. Maybe over by the statue. It'll make it easier for you when you want to return there later. Yeah, it sure oh, is imposing. 호텔? 호텔이다, People rarely build signal beacon. Over those two didn't make some huge difference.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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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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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llo. Oh, I'm really hungry. Huh. <laughs> 시원하구만, 터지는거 아주 시원하다 일로 올라갈 수 있고

장 이거를 어디다 던져야 될까? 이거를 어디 뭐 부질만한 데가 있나? 어, 어, 야, 어 이렇게 되는구나. 아. 얘네도 효과가 있네. 오, 예. 이것도 효과가 있구나. 이렇게 해서 길 열렸네요, 지금. 꽃바닥 낼른. 꽃바닥 낼른거리는 것 봐. 여기, 아, 여기가 아직, 여기가 해방이 안 됐네? 어딘가 지금 정화가 덜 됐어. All right, nice, nice, nice. All r right. i 그러면 들었지야요 게임 물건이다. Bang. You played a big part in the history of this place, didn't you? How's it going with the language translation? Still haven't got all of it. I think it mentions the energy, though. I'm not sure how it translates. Else, like... Geist? I found another inscripted statue. Maybe it's a scene from their holy script or something? Might be. Uh. But listen, we're not here to study religion. I need to open the portal. Okay. Let's

죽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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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 e 로케이션이 너무 흥미로워 드디어 다리 연결 됐어, 이제 포탈 갈수 있어 이걸 어떻